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콩콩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어제 새벽에 계정 탐방을 하나 신청해 주셨어요. 어떤 분이시냐면 일 등 하면 게임 접는다. 어떤 거 일 등일까요? 이분께서는 대무역시대 일 등을 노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. 그래서 대무역시대 일 등을 했었느냐? 네, 하셨었습니다. 대무역시대 일 등을 찍먹해보신 일 등 하면 게임 접는다 전 닉네임 로투스식 이분, 이분께서 계정 탐방을 신청해 주셨는데요. 이분이 신청하게 된 계기가 좀 특별하십니다. 쿠키런 킹덤을 즐기시는데 이제 수험생이시래요. 네, 수험생이셔가지고 쿠키런 킹덤을 좀 뒷전으로 하고 이제 공부를 해야 될 텐데, 아 이제 마지막에 뭘 할까 하시다가 뭐 아레나 일 등은 사실 현질도 해야 되고 토핑작도 해야 되고 굉장히 많이 번거롭기 때문에 그래서 노가다로 할 수 있는 대무역시대 일 등을 노려보셨다고 합니다. 한번 지금은 몇 등인지 한번 살펴볼까요? 우와, 칠백사십만 점이요? 삼 등이시네. 어, 야, 근데 일 등은 뭐 팔백칠십만 점이냐? 근데 일 등에서 잠깐 쉬셨대. 어쩔 수 없이. 왜냐면 이분이 말씀드렸지만 수험생이셔가지고. 아니 근데 수험생만 아니었으면 진짜 일 등 박았겠다. 어, 여러분들도 이 영상만 보면 대무역시대 일 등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일 등은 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전부가 일 등 하면 그건 게임이 아닙니다. <laughs> 아니, 일 등이 정해져 있는 게임에서 전부 다 일 등을 해보면 그게 게임이냐? 자, 일단은 이분의 왕국 상태부터 한번 볼게요. Let's get it. 일단 십삼 성이시고요. 나무 끝까지 다 뚫리셨고요. 젤리 빈까지, 돌까지 다 뚫리셨고, 어, 이분은 삼 단계까지 다 뚫어버리셔가지고 삼 단계 물품들을 좀 집중적으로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모아서 어, 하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차피 고tier로 가면 갈수록 시간이 많이 필요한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 수급을 짤짤이로 많이 할 필요가 거의 없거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험생이셔가지고 자주 못 오시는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어, 슈가 코팅 망치는 뚫어놔야죠. 슈가 코팅 뚫어놨고 여기는 안 뚫어놓으셨고, 톡톡베리잼. 어우야, 근데 이게 많이 돌리셨다. 확실히 지금 재고가 다 털리셨네. 칠백오십만 점까지 다 했는데 이게 재고가 안 털리고 백이겠어? 재고가 좀 많이 털리셨네. 원래 이게 이 비싼 재료들보다 사실 소원나무 같은 데서 이런 게 더 잘 뜨거든요. 젤리 빈이라든지 스윗 젤리잼이라든지 요런 게 더 잘 뜨기 때문에 아마 하위 단계에 있는 재료들은 다 이렇게 재료가 떨어지고 여기, 여기까지 다 털렸네. 와, 이분 지금 모아둔 거 다 털리셨나봐. 지금 지금 마지막 희망을 불태우고 가신 것 같은데? 어? 근데 이분도 아 크로와상까지 다 뚫으셨고, 그 다음에 보울까지 싹 다 뚫리셨고, 여기도 요거트 왕까지 싹 다 뚫리셨고, 수제치즈까지 다 뚫으셨고, 역시나 스윗베리에이드. 어 뭐야, 안 뚫으셨나? 아, 여기 뚫었네요. 어차피 한 군데서만 돌리고 나머지는 여기서 돌리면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용과 드래곤 뚫렸고, 빈티지 와이드 보트 뚫렸고, 파티파티 쉬폰 케이크까지.
일곱 시간씩 걸리는 아주 기가 막힌 게임이거든요. 예. 우야, 야, 이 로얄 제리 곰클라운까지 뚫으셨네? 와, 진짜 개빡세시겠네. 그래서 총 재고 상황을 보자면 많지를 않습니다. 어, 수험생의 아무래도 한계점이라고나 할까요? 예. 이렇게 해서 총 일 군 점수가 칠백사십이만 오천삼백칠 점. 랭킹으로 치자면 일 등분이랑은 거의 백사십만 점 정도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일 등 찍먹은 해보셨기 때문에 게임은 앞으로는 진행할 수 없다고. <laughs> 그래서 이분에게 가장 여쭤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었는데, 일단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을 하나 해왔습니다. 대무역시대 일 등을 위해서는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? 라고 여쭤봤는데, 일단 대무역시대를 돌리지 않는 그 기간 동안 재고를 쌓는 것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. 상위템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요거트 화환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밸런스를 맞춰서 요거트 화환이 열 개면 여기는 유리꽃 부케는 뭐 열 개, 뭐 롤리팝 꽃바구니는 막 열다섯 개, 뭐 여기 하위 재료들을 좀 더 많이, 이런 식으로 밸런스 조절을 좀 해두면서 돌려둔 다음에 그것도 중요하다고 해요. 만약에 내가 이번 시즌에 대무역 시대를 일 등을 못할 것 같다 그러면은 재고를 일부러 킵해둔 다음에 다음 시즌에 또 연계해서 재고를 쌓는 방법, 그런 식으로도 좀 하셨다고 해요. 대무역 시대도 어느 정도 전략을 세우고 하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전략을 좀 세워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가장 좀 열받는 재고. 아무래도 쿠키런 킹덤이 진짜 악질이잖아요. 아, 솔직히 말할게요. 개 같습니다. 왜? 재고 쌓는데 일곱 시간 걸리거든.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죠. 단순 일곱 시간만 걸리면 어 그래 뭐 상관없어. 하지만 그 전 단계 유리꽃 부케 과연 몇 시간일까요? 어림도 없지. 세 시간 오십 분 추가! 그 다음에 또 하위 재료 한번 볼까요? 어? 구름 사탕 쿠션? 이건 또 무슨 재료야? 바로 한 시간 이십 분 추가! 그 다음에 이것뿐만일까요? 아닙니다. 한 시간 이십 분 추가! 그럼 몇 시간이에요? 자, 편집자님이 계산!
오케이.
거진 한 열 시간 정도는 때려 박아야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분도 사람이에요. 사람. 사람인데 어떻게 그 매번 매번 들어옵니까? 한 시간 이십 분 십이 초마다 이렇게 들어와서 클릭 클릭 하시겠어요? 아니에요 여러분들. 이게 어쩔 수 없이 놓치게 되는 한 십 분 이십 분의 타임이 못해봤자 십 분 이십 분이고 길게는 한 시간, 적어도 세 시간에 한 번씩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잠은 안 자요? 잠도 자잖아요. 이게 바로 쿠키런 킹덤의 개가. 자, 아무튼 이어서 얘기를 계속하자면 재고들이 어떤 게 가장 빡쳤는지 여쭤봤는데 바로 석류잼입니다. 석류잼, 와, 하나밖에 없네.
<laughs> 이게 이유가 있대요. 우유랑 솜사탕이 제일 부족한 품목인데 원래는 석류잼이 젤리베리로 만드는 물품이었는데 패치되면서 또 젤리베리 대신에 솜사탕 양털을 들게끔 바꿔놨대요. 갑자기 바뀌면서 재고 쌓기가 굉장히 힘들어졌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좀 이거는 운빨이어서 빡쳤던 거는 에이드, 스윗베리 에이드를 약 팔십 개 정도 쌓아놨었었는데 이거를 소원나무에서 잘 안 떠가지고 지금 굉장히 고민이시라고 해요. 약간 그거죠. 여러분들이 장사한다고 쳐봐. 이게 하나에 오만 원씩 하는 거야. 근데 손님들이 안 사. 그럼 속상할 만 하잖아. 약간 그런 거죠. 그래가지고 지금 제일 빡치는 재고로는 만들 때는 석류잼이, 에이드는 대무역 시대를 하면서 조금 화가 나셨다고 하셨습니다. 궁금하실 게 또 하나 있으실 것 같아요. 아니 그래서 콩콩님, 이분께서는 현질을 하셨을까요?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. 미리. 현질을 어떻게 했냐면 별사탕 랜드마크, 별사탕을 회수할 수 있는 랜드마크 킹덤 패스 구매만 조금 하셨고, 그 다음에 막 가성비 좋은 애들 있잖아요. 십이 주년 패키지라든지 용쿠 생일 기념 그 해자 패키지, 그런 거 말고는 전혀 안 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정도면은 무과금이라고 쳐도 돼요. 저는 여기에다가 오백만 원 질렀어요. 근데 저는 이분보다 못하고 있습니다. 이분 쿠키 상황도 한번 볼까? 어휴, 그래도 알차게 키우셨네, 쿠키들도. 이게 근데 무과금 계정이라는 게 딱 보이죠? 예, 별 달린 게 좀 적은 걸 보면은. 어, 근데 퓨업진이라고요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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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무역시대 일 등도 퓨업진일 수가 있구나. 이분이 그리고 이번에 대무역시대 일 등 하시려고 아주 기가 막힌 노력을 하셨대요. 다른 거는 진짜 거의 못하고 생산만 진짜 엄청나게 돌리고 있는 크리스탈까지 전부 다 써가면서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. 시간 빨라지게 하려면 크리스탈 쓰는 거 아시죠? 그걸로 크리스탈 엄청 많이 쓰셨대. 그래가지고 결국에 일 등을 유지하지는 못하지만 어, 어느 정도 찍먹은 하셨다. 이게 안타깝게도 수험생을 하셔야 돼가지고 킹덤을 이제 앞으로 조금 잠시 접어두고 공부 좀 해서 좋은 대학 가가지고 이제 또 뭐 하신다는데, 솔직히 본인의 인생이 더 중요한 법 아니겠습니까? 쿠키런 킹덤이 밥 먹여주는 사람이 어딨어요? 어? 나 있네? 아, 아무튼 주인분의 앞날을 응원해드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이 계정을 보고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별다른 건 없거든요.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것보다 살짝만 더 많이 하는 정도일 뿐일 거예요. 일 등 노려볼만 할 것 같은데? 뭔가 일 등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벽의 높이일 것 같네요. 아, 근데 이 정도로 왕국까지 엄청 꾸미셨는데 아, 떠나실라니까 엄청 아쉽겠다. 아, 다시 한번 계정 탐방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우리 일 등하면 게임 접는다님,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시험 잘 보시고 네, 다시 쿠키런 킹덤에서 뵀으면 좋겠네요. 오늘의 계정 탐방 여기까지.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. 얘들아, 구독 안 하고 보는 애들 비율이 좀 높더라. 어? 구독 좀 해줘.